자, 그럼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거 한번 복습을 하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국토의 계획 및 용역하는 법률 시행령상 준주거지역의 건폐율 기준은 몇 퍼센트 이하이고 계획관리지역은 몇 퍼센트 이하일까? 자, 시행령상 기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스물한 개 용도지역마다 건폐율은 오, 오, 육, 육, 오, 칠. 그럼 준주거지역이 칠, 칠십 퍼센트야. 따라서 준주거지역 오십 퍼센트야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구, 팔, 팔, 칠. 그 상업지역, 그 다음에 공업지역 칠, 칠, 칠. 녹지지역 이, 이, 이. 관리지역 이, 이, 사. 바로 계획관리지역만 사십 퍼센트. 따라서 건폐율 기준은 준주거지역은 칠십 퍼센트 이하이고 계획관리지역은 사십 퍼센트 이하이다. 아주 시험 문제 잘 나는 게 바로 준주거지역하고 계획관리지역이 잘 나요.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군데 틀렸다. 준주거지역은 칠십 퍼센트 이하, 계획관리지역은 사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이 번 국토의 계획 및 용역하는 법률 시행령상 준주거지역의 용적률 최대 한도는 어, 사백 퍼센트 이하이고 계획관리지역은 팔십 퍼센트 이하이다. 자, 이때 시행령상 한도는 최대 한도만 외워요. 얼마 이상 얼마 이하 이렇게 범위로 주어진다 그러는데 그때는 최대 얼마 이하라는 상한선만 암기하시면 된다 그랬었죠. 그럼 상한선이 어떻게 되죠? 상준공주 녹관농자. 어떻게 한다? 상을 준 공주께서 녹지에서 관농자한다. 상준공주 녹관농자 이렇게 해놓고 상업지역 천오백, 그 다음에 준주거지역 오백. 예, 여기 있죠? 준주거지역은 사백 퍼센트가 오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계획관리지역은 어디죠? 상준공주 녹, 녹지지역은 원래 백, 관농자지역은 원래 팔십. 근데 녹지지역 중에 보존 녹지지역은 팔십으로 쫓겨 내려가고 백이 아니고 팔십으로 내려가고 대신 그 백짜리에 관리지역 중에 계획관리지역은 팔십이 아니라 백으로 올라온다. 그랬으니까 바로 관리 계획관리지역은 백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준주거지역에서는 오백 퍼센트 이하가 되고 계획관리지역에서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가 된다. 그래서 이 번도 두 군데가 틀렸습니다. 삼 번 용도지역에서의 건축물의 건축 제한, 건폐 용적률에 관한 규정을 적용할 때 해당 용도지역이 뭐로 돼 있다? 그냥 도시지역하고만 돼 있습니다. 그럼 도시지역하고만 돼 있지 열여섯 개 용도지역으로 세분화되지 않았어. 도시지역이 원래 열여섯 개로 쪼개져야 되는데 세분화되지 않았어. 그럼 원래는 건축 제한, 건폐 제한, 용적률 제한은 다 세분화돼서 적용되는데 이렇게 미세분된 도시지역하고 돼 있다면 거기다가는 어떤 건축 제한, 건폐, 용적률 제한을 적용할까? 도시지역이 세분화되지 않았다 이 뜻이죠. 그때는 보전 녹지지역에서의 그 건축 제한, 건폐, 제한을 적용하라 그랬으니까 자연 녹지지역이나 보전 녹지에 관한 규정을 적용하고, 관리지역인 경우는 그냥 관리지역 하면 됐지 아직 보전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지역 세분화되지 않았어. 그냥 관리지역 하면 그중에 가장 심한 보전관리지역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그랬지. 계획관리지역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그러니까 틀렸죠? 그래서 자연녹지역이 아니라 보전녹지지역, 계획관리지역이 아니라 보전관리지역에 관한 규정을 적용합니다. 그럼 하나 더, 용도지역에 아예 지정되지 아니한 지역, 뭐라고 그러죠? 미지정지역. 그럼 용도지역이 아예, 아예 지정되지 아니한 지역에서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미지정지역에서는 용도지역 스물한 가지 중에 가장 행위제한이 심한 지역, 바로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의 건축 제한, 건폐율, 용적률 제한을 적용하면 된다. 그래서 용도지역에 지정되지 않은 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에 관한 규정을 적용. 이랬었죠. 거기까지. 자, 이제 용도지구에서 개발 제한 구역 안에는 취락을 정비하여 필요한 지구를 뭐라 부른다? 그걸 집단 취락지구라 그랬었죠. 취락지구는 두 가지에서 취하면 자, 집에 가서 취자지. 취락지구는 자연 취락지구, 집단 취락지구. 그 중에 녹관농자라는 시골지역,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에 지정되는 그 취락은 자연 취락지구. 반면에 개발 제한 구역 안에 지정되는 취락지구는 집단 취락지구로 한단다. 그건 집단 취락지구죠. 자, 오 번. 공업기능 및 유통, 물류기능을 중심으로 개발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구를 무슨 개발진흥지구로 한다? 공업기능과 유통, 물류기능이 같이 들어있는 걸 산업, 유통, 개발, 진흥지구로 합니다. 이건 복합개발진흥지구나 그건 산업, 유통, 개발, 진흥지구로 한다. 이게 실제로 최근에 시험 문제에 났던 지문입니다. 자, 육 번 복합 용도지구는 어디 위에만 지정할 수 있다 그랬죠? 세 군데 용도지역에만 복합 용도지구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어디 어디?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계획관리지역. 일주 일공 계획. 그랬죠? 일주일에 한 번 공부하는 계획하면 시험 똑 떨어진다. 일주 일공 계획. 그런 데를 복합 용도지구가 지정되는 용도지역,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그 다음에 계획관리지역에서지 생산관리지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계획관리지역에는 복합 용도지구를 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 보자. 더 깊이 들어가. 그리고 요거, 요거 먼저 하고, 해당 용도지역 전체 면적 중에 해당 용도지역 중에 복합 용도지가 차지하는 면적은 너무 많이 차지하면 해당 용도지역 전체 면적에 해당 용도지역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 이내로 제한받는다. 그래서, 그래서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이하의 범위에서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주거지역 위에 복합 용도지가 지정되면 무슨 건축물을 더 추가적으로 지을 수 있다 그랬죠? 일반 주거지역 위에 여기 복합 용도지역이면 여기는 준주거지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을 추가적으로 더 지을 수 있다. 준주거지역도 지을 수 있다는 얘기야. 다만 여섯 가지만 빼고 어떻게 하죠?
공장 안에서 위험한 동물에게 안마하는 거 관람하다가 무슨 장례 치렀다 있었죠. 그래서 위험한 동물에게 공장 안에서 위험한 동물에게 안마하는 거 관람하다가 장례 치른 거, 요 여섯 가지 시설은 그때 일반 주거지역에는 복합 용도지역에서는 그런 건 건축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일반 공업지역 외에 복합 용도지역가 지정되면 뭐 할 수 있다? 준공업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을 추가적으로 더 지을 수 있는데 그 중에 네 가지만은 빼고 단란한 아파트에서는 노유자에게 안마하는 시설, 요 네 가지는 빼고 그랬었죠. 세 번째, 계획관리지역 외에 복합 용도지역가 지정되면 추가적으로 다섯 가지를 더 지을 수 있다 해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뭐 하는 사람? 휴일에도 판매하면서 숙제하는 고달픈 알바생이 있다. 휴일에도 판매하면서 숙제하는 고달픈 알바생, 휴일판 숙제라는 휴일판 숙제, 그 다섯 가지 시설은 그 계획관리지역에 지정되어 있는 복합 용도지역에서 추가적으로 건축할 수 있는 시설들, 그렇게 외우는 거 거기까지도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칠 번. 시가와 유보기간은 최저 몇 년이죠? 오 년 이상, 최장 이십 년 이내에서 오 년 이상 이십 년 이내에서 지정한다 그랬지 십 년짜리가 아니야. 이십 년 이내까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때 무슨 계획을 한다? 도시군 관리구로 정한다. 이건 맞죠? 근데 시가와 주정구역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은 언제? 시가와 유보기간이 끝난 날부터 효력을 있습니까? 아니요. 시가와 유보, 유보기간이 끝난 날이 다음 날부터 효력을 잇는다. 다음 날부터. 그래서 다음 날은 말이 빠져서 틀렸습니다. 적어도 십 년이나 이십 년 끝난 날이라 끝난 날에 다음 날부터 라고 했어야 되죠. 자, 이제 구 번, 이제 팔 번. 두 개 이상의 노선의 교차는 대중교통 결절지로부터 삼 킬로미터 내 위치한 지역과 그 주변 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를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지역들 시험 문제 항상 영순위라 말씀드렸고 그 중에 하나가 두 개 이상의 노선이 아니라 몇 개 이상? 세 개 이상의 노선이죠. 여기 일 호선, 사 호선, 오 호선 이렇게 교차하는 요 대중교통 결절지로부터 몇 킬로? 요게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이렇게 원을 그려놓고 여기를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정할 수 있다. 세 개 이상의 노선이 교차하는 대중교통 결절지로부터 삼 킬로미터가 아니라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한 지역과 그 주변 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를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또 하수도, 폐기물 처리 및 재활시설, 수질오염 방지시설, 폐차장, 빗물 저장 및 이용시설, 하폐, 수폐 및 하도 폐되고 수시로 폐돼서 피가 빗물이 되려 흐르는 지역은 방재시설에 속한다 그랬나요? 아니요. 환경 기초시설에 속한다 그랬었죠. 그건 환경 기초시설. 마지막, 몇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른 택지개발지구, 공공주택특별법에 따른 공공주택지구에서 개발사업을 시행하는 사업시행자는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 의무적으로 설치하죠. 그때 면적이 얼마 있었죠? 백만 제곱미터가 아니, 이거 저기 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게 아니라 얼마 있었죠? 아니야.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이 정도야. 백만 갖고는 안 돼요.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그런 여섯 가지 사업 있었죠? 누구하고 누구하고? 정택이하고 도경이가 어디서? 공공주택에서 뭐하고 있다 그랬죠? 이때 도청을 한다 그랬었잖아. 그래서 이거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도시개발사업, 경제자유구역. 뭐야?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도시개발구역, 그다음에 경제자유구역, 그다음에 공공주택지구, 그다음에 도청 이전 신도시, 이렇게 여섯 군데 있는 지역에서 면적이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한다면 반드시 사업시행자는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라고 했었죠. 자, 아직 여러분들이 공부가 잘 안 돼 있으니까 공부를 좀 하시고 나서 이 문제를 같이 풀어야 잘 풀릴 겁니다. 항상 복습 좀 하시기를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공법은 그냥 듣고 넘어갈 수 있는 과목이 아니에요. 왜? 이 공법은 수학과 똑같다 그랬어. 앞에서 꼭 외우라고 제가 이렇게 부탁드리는 건 외우셔야지 그 다음 진도를 나갈 수 있지. 그냥 한번 무슨 소설책 읽듯이 듣기만 해가지고는 절대로 수업 진도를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왜? 앞에 걸 모르는데 아직 공부가 안 됐는데 뒤에 걸 이해를 못한다는 얘기죠. 수학이라는 건 앞에 있는 걸 알고 그 다음 단계 걸 알고 그 다음 단계를 알아야 이게 착착착 정리가 되지. 그냥 역사 과목 같이 중간에 툭 들어가서 공부한다고 그게 공부될 수 있는 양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공법은 앞에부터 차근차근 진도 나가는 걸 잘 따라오셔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꼭 합격하는 데 첩경이 된다는 거. 그냥 듣는 것만 갖고는 부족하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